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130만원대 i5 인텔 사용한 제품이고요. RTX 2060 SUPER 그리고 마이크로닉스의 T500이라는 케이스 들어간 조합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컴퓨터 견적 짜기 힘드시다고요? 구입하기 무서우시다고요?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고 판매까지 깔끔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이 견적의 날짜는 2월 3일날 견적이 진행이 됐고 이미 제품은 받으셨습니다. 지금 보시면 CPU는 i5 9세대 9600KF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요 KF 제품이라는 거는 그 내장 그래픽이 있냐 없냐의 차이가 바로 F라는 알파벳입니다. 성능의 차이는 없으니까 혹시라도 싸다 싶으면 요걸로 가시면 되시고요. K가 더 싸다라고 하시면은 K로 가시면 돼요. CPU 쿨러는 잘만의 옵티마2라는 블랙 제품인데 요 제품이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지금 보시면은 거의 이제 37,000원 정도거든요. 가격 자체가 원래 3만원대 초반이었는데 금액이 너무 올랐습니다. 근데 오른 거 치고 성능도 괜찮고요. RGB 느낌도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고, 뭐 혹시라도 금액대 낮추실 거라면은 다른 부분 봐도 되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laughs> 이게 37,000원이잖아요. 3R6의 수냉 쿨러가 48,000원에 나왔어요. 10,000원 차이밖에 안 나는데 저 같으면은 이거 갈 바에는 수냉을 그걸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그때는 뭐 재고나 뭐 여러 가지가 없었으니까 이걸로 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공랭보다 수냉을 원하신다면 3R 걸로 가셔도 10,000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거 꼭 메모하시고 가실 분들은 수냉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메인보드는 Z390A 프로라는 걸로 들어갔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Z390급을 간 이유가 바로 G스킬 메모리 동작 속도 높이는 XMP 메모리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갔다라고 보면 됩니다. 365 보드도 마찬가지고 360 보드도 마찬가지고 인텔 같은 경우는 중급 보드에서 메모리 동작 속도를 3200 이상 지원하는 메인보드가 골라야 돼요. <laughs> 만약에 지원하는 메인보드가 있으면 금액대가 비싸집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아예 그럴 바에는 전원부도 높은 위쪽으로 가자 라고 해서 이렇게 진행됐다고 보시면 되시고, Z390급에서 A 프로는 가성비 라인업에 속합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메모리는 동작 속도 높은 걸로 트라이던트 Z G스킬 램으로 들어갔어요. 이 제품인데 굉장히 이뻐요. 사진 한번 같이 보여드릴 거고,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2060 슈퍼 EX 블랙이라는 제품 들어갔고요. 가성비 좋고요. 그리고 갤럭시 말고도 MSI, 기가바이트, 컬러풀의 뭐 아이게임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가성비 좋은 걸로는 이노3D나 뭐 갤럭시 둘 다 가성비는 좋아요.
SSD는 WD에 500기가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860 에보 삼성전자 가도 되지만 500기가 기준으로 8만원대와 10만원대는 가격이 2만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꼭 그 부분 참고하셔서 가성비 가실 거라면 WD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케이스는 T500 마이크로닉스, 이게 그 T500 2020 강화율이라는 게 뭐냐면요, <laughs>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게 케이스인데 이 상단에 두 개가 달려서 나오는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전면에 세 개하고 뒷면에 하나에서 총 4개밖에 없는 케이스인데 이게 두 개가 추가가 돼서 6개의 쿨러가 달린 케이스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총 6개인데 케이스 단점은 이 팬이 초기 불량이 생각보다 많아요. 이게 몇 개가 안 나갔거든요. T500이 몇 개가 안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팬이 불빛은 나오는데 안 돌아간다거나 돌아는 가는데 LED가 안 나온다거나 <laughs> 그런 것들이 간간히 나옵니다. 초기 불량률이 생각보다 높아요. 근데 물론 뭐 저희 쪽에서 조립을 해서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희가 초기 불량은 다 잡아서 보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지만 혹시라도 따로 그냥 하실 분들이라면 꼭 주의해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의 600W 제품 들어갔고요. 700W도 충분하지만 그래도 고객님이 600W 상관없다라고 하셔서 600W 들어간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립비 48,000원 포함하시면은 138만원인데 지금 그걸 빼시면은 133만원 정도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제품을 출고할 때는 이런 식으로 사진을 딱 찍습니다. 사진을 찍어서 홈페이지에 올리는데 그 전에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고요. 트라이던트 Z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나오고, 그리고 옆모습 G스킬 트라이던트 램이 생각보다 예뻐요. 예쁜 것도 있고 성능도 좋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은 트라이던트 Z는 정말로 괜찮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메인보드 저희가 XMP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이오스에서 XMP 먹게끔 동작 속도 3200 속도 먹게끔 그렇게 해서 다 작업을 해서 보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괜찮고요. 요 부분에서 요 부분 키면은 XMP 매겨서 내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뭐 CPU 온도 31도에 메인보드 32도면은 아주 준수한 온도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윈도우 설치비 10,000원을 받아서 진행을 해드리는데, 윈도우 설치하고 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포스 RTX 2060 슈퍼라고 찍힌 거 보이시죠? 이게 드라이버 설치까지 끝나면 이렇게 뜨거든요. 저희가 이제 드라이버 설치까지 다 해드리고 혹시 모르니까 XMP 먹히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요. 또 여기에서 시스템 온도라든가 전압 그런 것들 다 확인해서 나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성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T500 같은 경우는 전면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공기 흡입구가 망 없이 그냥 공기가 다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나름대로 괜찮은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 단점이라면은 조금 싼마이가 난다 라는 것 정도가 있겠네요. 이 RGB가 싼마이가 좀 많이 나요.
<laughs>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보신 이 컴퓨터를 구매하시고 싶으시다거나 아니면 다른 컴퓨터의 구매 예정이 있으시다면은 더 이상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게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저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고객님 한 분 한 분 그렇게 용도와 그리고 예산에 맞춰서 조립 컴퓨터를 안내하고 판매하고 있는 업체고요. 완성 컴퓨터도 있지만 그게 아니고 나만의 컴퓨터, 뭐 예산에 맞는 컴퓨터 그런 것들을 원하신다면 뭐 www.joguncom.com 견적 요청을 남겨주시거나 아래쪽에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조립컴퓨터 관련 호환이라든가 정보 그런 것들까지 세세하게 체크해서 말씀드리니까 구매 관련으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사랑합니다. 뿅!